안녕하세요. 구미호 요괴입니다. 3월 6일 당신에게 어울리는 전략가 스페셜입니다. 영상은 준바님과 도부님께서 도움 주셨습니다. 전략가 클래스는 기본적으로 연막을 사용하는 요원이죠. 적 수비팀이 진입하는 아군을 공격할 수 없도록 견제하거나 또는 적 공격팀의 진입을 지연시키고 보다 더 유리한 자리를 선점하기 위해 전략가 클래스는 팀 내에 단연 필수적인 요원이라 볼 수 있습니다. 신규 요원 아스트라가 네 번째 전략가로 전장에 합류한 이후 어떤 요원을 선택해야 할지, 추가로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어떠한 전략가를 가져가는 게 더 좋을지 몇 가지 특징과 상황에 맞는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브림스톤입니다. 브림스톤은 모습을 보이지 않고 최대 3개의 연막을 동시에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굉장한 메리트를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소이탄과 궤도 일격을 활용하여 멀리서 혹은 은폐한 적을 자리에서 강제로 빼낼 수 있는 장점이 있죠. 화려하고 개별적인 playmaking 대신에 팀이 라운드에서 승리할 가능성을 보다 더 높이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따라서 일선보다 팀원이 열어준 길을 더 단단히 굳히거나 쓰러진 팀원을 대신해 킬을 거래하는 것이 주 임무라 볼 수 있습니다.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넌 토한다.
궁 써줄게. 개피 하나. 나이스. 2대2 2대2.
두 번째는 오멘입니다. 오멘은 기본적으로 어둠의 장막을 no cost로 지급받고 연막을 좀 더 세밀하게 지정할 수 있는데 메리트가 있습니다. 또한 적이 피할 수 없는 경로에 날리는 피해망상은 공수 구분 없이 적에게 굉장한 치명상을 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스킬을 구사하는 데 있어 브림스톤에 비해 난이도가 높지만 실제 게임에 미치는 영향력은 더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멘만의 독보적인 심리전은 두말할 것도 없죠.
좀 많은데? 나이스. 뭐야? 들어간다. 들어왔다. B. 나야. 메인디.
세 번째는 아스트라입니다. 아스트라는 새로운 전략가 클래스로 모든 스킬을 제자리에서 전map에 사용할 수 있는 데에 독보적인 메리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만 전map을 컨트롤하는 데 있어 부족한 기동성과 스킬을 사용하는 중에 움직일 수 없다는 취약함이 있습니다. 반대로 파일럿의 숙련도에 따라 공격 수비 구분 없이 굉장한 파괴력과 영향력을 지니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연막, 뇌진탕, 둔화와 취약증 모든 주력 스킬이 하나하나 존재감이 크기 때문이죠. 적들의 움직임에 가장 발빠르게 대처하는 능력과 전술적 사고를 좋아한다면 아스트라를 플레이하는 것이 최적일 수 있습니다.
터뜨려버려.
Nice.
야, 풀어 풀어 풀어. 공 쐈어. 공 쐈어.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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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얘 뭐야 얘?
한 명 남았습니다.
Long이었어요.
아, 얘 들어왔어 들어왔어.
별이 적들을 다 어서 해체되라고. 어서.
아, 까비.
까비.
아, 이것까지 막는 줄 알았어.
시야 차단. 적들을 당겨.
들어왔다.
별이 없으면 안 돼.
아이, 왜 stun 안 써져?
마지막으로 네 번째, 바이퍼입니다. 바이퍼는 자체 연료 게이지를 사용하여 스킬을 관리하는 독특한 요원입니다. 연료 게이지 관리로 한 라운드 내내 연막을 사용할 수 있는 메리트가 있죠. 또한 연막을 마음대로 활성화, 비활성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른 전략가와 다르게 공격적이고 팀과 함께 진입하며 사용하기 용이하고 특히나 궁극기 구슬을 컨트롤할 수 있을 때 굉장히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하지만 높은 플레이 난이도와 스킬을 적절히 사용하기 위해서 필수로 알고 있어야 할 spot이 따로 존재하기 때문에 pick률은 조금 낮은 편입니다.
제트였어. 여기 제트였고 백업 하나 갔어.
재장전 중.
어, 깜짝이야.
어.
독성 구체 작동.
아직 해체 안 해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빼고.
Nice.
독성 구체 작동.
이제 왔다.
연막샷?
Nice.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클럽.
Oh, think it's empty again. Better fill it up before I go. 'Cause I'm loving it, feeling it, touch me and being it, see what I see in it. I'm typical, messing around with it, mix it up, go with it, flow with it, let it all go. Oh Lord, think you know what I'm like, but you don't fall, you lose control.